안녕하세요. 한애솔입니다. 오늘은 4월의 첫 거래일이죠. 만우절이기도 한데요. 이 만우절은 한자로 많은 사람이 어리보기가 되는 날이라는 뜻이거든요. 거짓말하는 날이라기보다는 조금씩 비우고 단순한 하루 보내면서 오늘 하루쯤 함께 행복한 바보가 돼봅시다. 네, 그럼 4월 1일 증시브리핑 바로 시작할게요. 미중 무역협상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말 동안 뉴욕 증시도 덕분에 3대 지수 모두 상승했는데요. 현지 시간으로 29일 미중 양측은 베이징에서 이틀간의 고위급 무역협상을 마치고 귀국길에 올랐죠. 백악관은 이번 회담과 관련 긍정적이었다는 평가를 내렸고요. 이것이 증시의 상승 재료로 작용했습니다. 래리 커들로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이 CNBC와의 인터뷰에서 협상에 진전이 있었다라고 전했고요. 스티븐 므누신 미국 재무장관도 트위터를 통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와 나는 중국 측과 건설적인 대화를 나눴다라고 하면서 중국 류허 부총리와 다음 주 워싱턴에서 다시 한번 중요한 논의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더해 중국의 대응도 협상 타결 기대감을 자극했습니다. 우선 그간 거부해오던 사이버 보안법에 대한 논의를 미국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또 자유무역지대에서 해외 기업들의 클라우드 컴퓨팅 사업을 허가해주기로 했고요. 중국 금융당국이 JP모건 체이스와 노무라 홀딩스의 brokerage 합작 법인 설립도 승인을 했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중국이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금융 분야를 더 개방해야 한다고 촉구해왔거든요. 이번 합작법인 설립을 통해 중국은 자본시장 개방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조인트 벤처 신청도 계속해서 검토하겠다고 말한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이 무역협상 타결 기대감을 더 높이고 있죠. 그리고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2.4% 선을 회복하면서 하락세가 진정된 점도 주가 상승에 보탬이 됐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영국 증시로 넘어가 볼까요? 영국도 마찬가지로 무역협상 타결 기대감에 상승하기는 했지만요. 브렉시트 관련 불확실성은 여전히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상승폭을 제한했습니다. 영국 의회가 테리사 메이 영국 총리의 세 번째 브렉시트 합의안까지 거부한 건데요. 이번 표결이 브렉시트를 5월 22일로 연기하기 위한 마지막 기회였지만 영국 하원은 찬성 286표, 반대 344표로 부결 처리했습니다. 이로써 영국은 오는 5월에 있을 유럽의회 선거에 참가한 뒤 브렉시트를 장기간 연장하거나 4월 12일 노딜 브렉시트를 맞게 되거나 이렇게 모 아니면 도식의 결론이 나올 가능성이 커진 상황이고요. 노딜 브렉시트를 피해서 EU 의회에 참가하게 된다면 임기가 5년이나 되기 때문에 장기간 EU에 머문다는 뜻이어서 사실상 브렉시트는 흐지부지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떤 결론이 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고요. 오늘 국내 증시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브렉시트 불확실성을 미중 무역협상 기대감이 상쇄하면서 투자 심리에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고요. 코스피가 1%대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이번 주 증시는 3일부터 워싱턴DC에서 진행되는 추가 미중 무역 협상과 5일 공시되는 삼성전자의 1분기 실적 잠정치, 그리고 지난주 아래 공포가 시장을 휩쓸었던 만큼 1일 발표되는 미국과 중국의 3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와 5일 공개될 미국의 3월 고용지표 등 이 각종 실물 경기 지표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앞에 내용이 조금 길어졌으니 바로 시장 이슈와 특징 섹터 같이 체크해 볼게요. 오늘 시장 첫 번째 이슈는 의료용 중입자 가속기 사업 재추진 소식입니다. 중입자 가속기는 부작용 없이 암세포 제거가 가능해 꿈의 암치료기라고 불리죠. 방사선 치료기계 가운데 가장 부작용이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방사선 치료는 암세포뿐 아니라 정상 조직에도 영향을 미쳐서 부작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이 중입자 가속기는 탄소 이온을 이용해 방사선 치료를 함으로써 주변 정상세포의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탄소를 수천 도로 가열해 음이온을 분리한 뒤 그 과정에서 생기는 탄소 이온을 빛의 속도 80%까지 가속시켜서 발생한 탄소 입자 에너지로 암세포를 죽이는 원리입니다. 이 꿈의 암치료기 개발 사업은 2010년부터 시작됐는데요. 국비 700억 원, 지방비 500억 원, 원자력의학원 750억 원, 총 1,950억 원을 투입해 2017년부터 기장군 인근에 있는 중입자 치료센터에서 암치료를 시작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업 주관기관인 한국원자력의학원이 중입자 가속기 기종을 변경하고 또 연구 분담금을 마련하지 못하면서 사업은 장기간 표류해 왔는데요. 2017년에는 사업 주관기관을 서울대병원으로 변경하는 것을 추진했으나 이마저도 사업비 분담금을 두고 이견을 보여 2년째 지지부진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멈춰있던 사업이 다시 시동을 걸게 됐다는 거죠. 지난 29일 부산시와 기장군은 서울대병원 호암교수회관에서 이사회를 열고 중입자 가속기 유치 사업 안건을 통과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드디어 주관기관이 서울대병원으로 이관됐고요. 올해 안으로 중입자 가속기 발주 등 예상 집행이 정상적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또 다음 달 중으로 사업 주체들이 업무 협약을 체결한 뒤 본격적으로 사업에 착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 같은 반가운 소식에 오늘 모비스와 다원시스 그리고 스맥 이 세 종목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모비스는 핵융합과 가속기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향후 의료용 소형 가속기 시장에서도 기술력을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다원시스는 한국원자력의학원 주관일 당시 의료용 중입자 가속기 공동개발과 기술사업화 투자 기업으로 선정된 바 있고요. 스맥은 한국원자력의학원 중입자 임상연구부의 지원을 바탕으로 5년간 의료용 로봇 치료제 기술을 개발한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이슈는 아마존 물류창고의 진화, 이 풀필먼트 관련 내용입니다. 최근 물류와 유통 분야에서 가장 큰 화두는 풀필먼트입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낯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 fulfillment는 주문 이행을 뜻하는 용어로 온라인상의 고객 주문에 따라 물류센터에서 제품을 피킹, 즉 주문 내역대로 제품을 찾아 모으는 작업을 하고요. 또 포장을 거쳐서 라스트 마일, 또 배송까지 이어지는 일련의 과정을 말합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이 이 물류 효율화를 위해 탄생시킨 개념인데요. 아마존 사옥 지하에 있던 작은 창고가 이 피킹과 포장, 배송을 처리하는 풀필먼트 센터로 활용되고 있고요. 아마존에 참여하는 판매자들에게 풀필먼트 바이 아마존이라는 이름으로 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판매자들은 아마존 물류센터에 제품을 맡기고 수수료 15%를 내면 보관과 출하, 결제, 고객 서비스 등 전자상거래 업무를 위탁할 수 있고요. 소비자들은 덕분에 더 빨리 물건을 배송받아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가장 큰 성장 동력이 바로 이 fulfillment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최근 국내 전자상거래 업체인 쿠팡과 이마트 그리고 이베이 코리아 등도 fulfillment를 도입하기 위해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만큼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물류를 선점하는 것이 주요 경쟁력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업체들이 자체 물류센터를 바로 구축하는 것이 어렵다면 이 기존 제3자 물류업체와 협업하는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그래서 대형 창고를 갖추고 있는 종합 물류업체에 주목해야 한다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특히 주목하고 있는 곳은 종합물류업체 동방과 세방인데요. 동방은 특히 제3자 물류 서비스 부분에 적극 투자해 새로운 주력 사업으로 육성하겠다는 방침을 밝힌 상태고요. 향후 4년 동안 쿠팡의 3자 물류를 계속 담당하게 됐다고 합니다. 대규모 물류센터를 보유하고 있는 세방은 신선식품 처리가 가능한 안성 물류센터를 통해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리서치 아름의 한 연구원은 최근 아마존이 대형 창고를 갖춘 판매자들에게 일부 공간을 대여해달라는 공문을 발송했다고 전했는데요. 누군가의 물류센터 빈 공간을 아마존의 풀필먼트 센터로 이용하겠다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연구원에 따르면 앞으로 세상의 모든 창고가 아마존의 풀필먼트 거점이 될 수 있고 이 대형 창고를 소유하고 있는 업체에 새로운 사업 기회가 창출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건 좀 아주 먼 얘기가 될 것 같긴 하지만요. 국내 이커머스 시장에서 풀필먼트 도입을 위한 움직임은 다 같이 관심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오늘 증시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내일 다시 만나요.